네, 오늘은 9월 9일이죠. 자, 조명 때문에 선글라스를 꼈습니다. 이 시간에는요, 10년 일해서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. 또 어떤 선생이 학생들을 명문대, 의대를 포함해서 보낼 수 있는가, 또 어떤 학생이 명문대를 갈 수 있는가. 자, 제가 5년에 걸쳐서 경험하고 관찰한 내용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참조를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어떤 선생이, 자, 수학이 조금 부족해요. 다른 과목은 다 되는데 그런 학생을 만나서, 자, 명문대, 의대 포함해서 보낼 수 있을까요? 자, 선생의 조건은요. 선생은, 자, 우리 국내 서점에 있는 모든 수학 참고서 문제를 다 풀 수 있어야 됩니다. 근데 얼뜻 생각하면 아마 어려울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. 수준 있는 중학교 거 한 5권, 수준 높은 고등학교 참고서 5권 정도 풀면은요, 다른 참고서는요 30분에서 1시간 정도만 풉니다. 왜냐? 거의 다 중복이 돼 있어요. 거의 비슷한 문제들이 중복돼 있기 때문에 금방 풀어요. 그 다음에 국내, 해외, 경시대 기출문제를 풀어봐야 됩니다. 제가 30대 때 경험을 한 건데, 경시대 문제 중에서 연례고사 문제를 풀다가 과학고등학교, 외국고등학교 그 연례고사에서 참고를 한다는 사실을 알아냈어요. 자, 그래서 경시대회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대학교, 뭐 미국 수능이라든지 뭐 우리나라 뭐 수능 SAT 있죠? 세계 여러 나라의 입시 문제 풀어봐야 됩니다. 세계 여러 나라 입시, 세계 여러 입시 문제라고 할게요. 물론 기출이죠. 이걸 풀 수 있어야 돼요. 자, 그러면은 이 정도의 수준을 갖춘 선생은요, 국내에 아주 뛰어난 학생들을 완전히 압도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선생이 이제 학생을 만납니다. 학생은 이 선생이 요구하는 조건을 충족시켜야 돼요. 충족을 시켜줘야 돼요. 제가 30대 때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. 학생을 만납니다. 참고서를 정해줍니다. 참고서 정해줘요. 숙제입니다. 참고서를 정해주고 한 2주? 아주 뛰어난 학생은 1주 참고서 한 권을 다 풀게 합니다. 숙제입니다. 95% 이게 참고서의 95%, 뭐 꼭 95%는 아닌데 능력에 따라서 대충 한 95%를 풀어라. 내가 일주일 있다 올 테니까, 아니면 2주 있다 올 테니까 너는 이 참고서의 모든 문제를 95%까지 풀어라. 좀 부족한 학생들이야 뭐 90%, 또 잘하는 학생은 뭐 98%까지 풀어라.
그리고 5%는 체크해라. 그리고 그 문제들을 5%를 나한테 도움을 받아라. 물어봐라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 대신 네가 풀었다는 이 95%에서 내가 너에게 질문을 했는데 버벅거리거나, 자, 제대로 시원한 답을 내지 못할 때는 너는 나하고 공부를 할 수 없다. 자, 그런 조건입니다. 쌀벌하죠? 자, 그런 의지력을 가진 학생들은 거의 뭐 한 15명을 자, 만났어요? 그럼 14명 정도는 적어도입니다. 적어도 14명 정도는 명문대 의대를 포함해서 갈 수 있는 그런 학생들이에요. 지금 와서 얘기하지만요, 우리 애가요, 방에서 또는 화장실에서 수돗물을 틀어놓고 엄청나게 많이 울었어요. 자, 그런 학생들이 상당히 많아요. 그냥 공부가 쉬운 게 아니에요. 엄청나게 어려운 겁니다. 그렇게 그런 고통을 겪으면서 그걸 해내기 때문에 참고서 일주일, 이주일 만에 95%를 완벽하게 풀지 않으면은 안 되죠. 왜? 공부 안 한다고 그러니까. 자, 이런 학생들이 명문대를 가고요. 이런 선생들은 거의 명문대를 보냅니다. 이런 식으로 가르치면요, 강남에서 상당히 인기 있는 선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5년 정도면은 이를 악물고 5년 정도면 이게 완성이 돼요. 자, 10년 하면요, 평생을 먹고 삽니다. 자, 저렇게. 그러니까 뭐든지 이를 악물고 하지 않으면은 안 돼요. 이를 악물고 울고 불고 들킬까봐 화장실에 들어가가지고 물을 세게 틀어놓고 엉엉 우는, 그러면서 그걸 참아가면서 이 선생의 조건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런 학생들이요, 이런 학생들이 자, 거의 명문대를 가고 의대를 갑니다. 자, 제가 이 얘기는 만들어내는 얘기가 아니라 제가 30년 전에 이 책을 썼습니다. 이 책 속에 있는 내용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얘기하는 거예요. 이게 30년 전에 제가 쓴 책입니다. 그 당시에 교보문고도 있었고요. 종로서적도 있었고요. 을지서적도 있었고요. 강남의 서적, 강남서적도 있었고요. 그런 데서 팔리긴 했는데 많이 <laughs> 팔리지는 않았어요. 자, 이 안에 있는, 이 책 속에 있는 내용을 제가 여러분들한테, 자, 경험, 저의 경험, 참고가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저는 70대예요. 저는 세계 최초가 상당히 많습니다. 아마 이 방법을 쓴 것도 세계 최초일 거예요.